안녕하세요. 활기찬 출근길을 책임집니다. 수요일의 남자 쫑디 인사드립니다. 상쾌한 6월의 첫째 주입니다. 모두 5월 마무리 잘 하셨나요? 오히려 쉬는 날이 많아서 영업에 집중하기 너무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요. 그럴수록 6월은 월초에 빠르게 활동해서 계약을 팍팍 진행해 주셔야겠죠. 하지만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저번 달 마감의 피로를 핑계로 교육 일정이 있다는 합리화로 오늘 내일 미루다가 3주차쯤 불똥 떨어진 듯이 허겁지겁 마감하고 계시진 않으셨나요? 아, 남의 얘기가 아닌데요. 저부터 고백하겠습니다. 저도 영업할 때 첫째 주에는 피곤하다, 힘들다 하면서 FP 동료들과 카페에서 민기적거렸던 것 같습니다. 만약 제 본부장님이 이걸 듣고 계신다면 지금은 깊이 반성하고 후회하고 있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말에 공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는 도대체 왜 월초 활동을 미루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할 일이나 업무를 미루는 것은 단순히 귀찮고 게으르기 때문만이 아닌데요. 내면에 심리적인 요인도 있다고 합니다. 심리학 교수인 푸시아 시로아는 이것이 기분 나빠지는 것을 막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실제 실험에서도요, 슬픈 영상을 보여준 그룹은 영상을 보지 않은 그룹에 비해 할 일을 미루는 비율이 높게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한마디로 내가 지금 기분이 안 좋으니 일을 미루겠다와 같은 일종의 보상 심리가 발동한 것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은 로미오와 줄리엣 효과, 그리고 품절 직전의 상품이 더 가치 있게 느껴지는 마감 효과까지 더해지면요. 내가 할 일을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미루면서 어떻게든 꾸역꾸역 딴짓을 하게 되는 대환장 스토리가 펼쳐집니다. 왜 다들 있으시잖아요. 시험 전날에는 평소에 하지도 않던 방 청소, 책상 청소가 엄청 재밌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이 맞물려서 우리의 월초 활동을 저하하고 있는 건데요. 하지만 저희가 누굽니까? 프로페셔널 메리츠 화재 프로 보험 설계사 아니겠습니까? 프로는 나의 기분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을 말하는데요. 그래도 혹시나 내 상황이 너무나도 힘들다, 그래서 우울감으로 일이 손에 안 잡힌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오늘 방법 하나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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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이끌어주는 팀장님, 지점장님, 본부장님에게 상담해보기입니다. 굉장히 뻔한 말이겠지만요. 그만큼 확실한 방법인데요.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지금 내가 하는 고민은 나만 해본 것이 아니다! 라는 말이요. 이미 우리 선배님들은 이런 상황을 해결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슬픔은 나누기만 해도 반이 된다고 하잖아요. 지금 나에게 고민이 있다면 오늘 출근해서 사무실에 있는 분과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세요. 생각보다 아무렇지 않게 해결될지도 모릅니다. 자, 오늘도 퀴즈 나갑니다. 1950년 6월 25일 새벽, 북한 공산군이 38선을 넘어 시작된 전쟁으로 10년 전 개봉했던 영화 태극기 휘날리며의 배경이 되었던 이 전쟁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소두성 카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소두성 굿즈를 보내드립니다. 어떠셨나요? 출근길 조금이나마 즐거우셨나요? 저 쫑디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주 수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수요일까지 안녕!
2차선 다리 위에 마지막 이별은 스치는 바람에도 마음이 아파와 왜 잡지도 못하고 서서 눈물만 흘리고 있어. 거닐던 발걸음을 멈추고 멍하니 흐르는 저 강물을 보아도 아무 말 없이 흘러만 가고 나만 홀로 서 있네. 건널 수 없을 거라 생각만 하고 있어. 무거운 발걸음 저 다리 건너서서 몇 번을 돌아보고 그대를 바라보며 잡지도 못하는 바보 같은 나. 2차선 다리 위 끝에 서로를 불러보지만 너무 멀리 떨어져서 안 들리네. 차라리 무너져버려 다시는 건널 수 없게 가슴 아파 이루어질 수 없는 우리의 사랑.